아니 의장보다 뭐 군의원들이 더 제대로 되는 거 아니야?
제이백삼십팔 회 함양군의회 임시회 개의식을 시작하기 전에 의장님께서 육백여 공무원에게 전하는 당부 말씀을 들으시고 개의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현철 권한 대행님과 또 여러 실과장님들 계신 자리에서 어, 당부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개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불미스럽게도 또 부군수 직무대행 체제로 군정을 이끌어온 지 벌써 한 달 남짓 되었습니다. 어, 지난 이십 일부터 권한대행 체제로 군정을 이끌어 가야 하는 안타까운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. 군정을 부군수 권한대행 체제로 운영된 것은 이번이 어, 세 번째로 전국에 유일무이합니다. 모든 사태에 대해 우리 군의회에서도 책임을 통감하며 국민 여러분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올 예산 사천사백억을 확보할 만큼 또 전 공무원이 열심히 잘해 오셨듯이 비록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긴 하지만 육백여 공무원이 힘을 합치고 기세를 모아 어려운 난관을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. 어려운 시기지만 국민의 봉사자로서 강현철 권한 대행을 중심으로 육백여 공무원 모두가 국민이 걱정하는 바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저희 군의회 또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이백삼십팔 회 함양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사십오 조 제이 항 및 제에서는 제이백삼십팔 회 함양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, 선출의 건을 의결하게 되겠습니다.
제이백삼십팔 회 함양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.